Son, what are you doing? 오, 잘생긴 두상. 우리 아들. Oh, happy eight months. Happy, happy. 팔 개월 된 거 축하해. 오늘 아들 팔 개월 됐어요. 팔 개월. 우, 좋아. <laughs> 여기 치아도 보여줘봐. 엄마 치아. 엄마 치아 보여줘. 아, 아. 여기 이제 아래 이 치아가 나와요. 이렇게. 으, 나왔다. 에이, 혀. 으, 혀 말고 치아를 보여줘. 여기 있다, 치아. 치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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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아 보인다. 아이, 예뻐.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음. I love you. <laughs>